이스라엘 자손이 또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함으로 여호와께서 모압 왕 에글론을 강성하게 하사 그들을 대적하게 하시매 에글론이 암몬과 아말렉 자손들을 모아가지고 와서 이스라엘을 쳐서 종려나무 성읍을 점령한지라. 이에 이스라엘 자손이 모압 왕 에글론을 열여덟 해 동안 섬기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한 구원자를 세우셨으니 그는 곧 베냐민 사람 게라의 아들 왼손잡이 에훗이라. 이스라엘 자손이 그를 통하여 모압 왕 에글론에게 공물을 바칠 때에 에훗이 길이가 한 규빗 되는 좌우에 날선 칼을 만들어 그의 오른쪽 허벅지 옷 속에 차고 공물을 모압 왕 에글론에게 바쳤는데 에글론은 매우 비둔한 자였더라. 에훗이 공물 바치기를 마친 후에 공물을 메고 온 자들을 보내고 자기는 길갈 근처 돌 뜨는 곳에서부터 돌아와서 이르되
왕이여, 내가 은밀한 일을 왕에게 아뢰려 하나이다.
조용히 하라.
하매 모셔 선 자들이 다 물러간지라. 에훗이 그에게로 들어가니 왕은 서늘한 다락방에 홀로 앉아있는 중이라. 에훗이 이르되
내가 하나님의 명령을 받들어 왕에게 아뢰 일이 있나이다.
왕이 그의 좌석에서 일어나니 에훗이 왼손을 뻗쳐 그의 오른쪽 허벅지 위에서 칼을 빼어 왕의 몸을 찌르매 칼자루도 날을 따라 들어가서 그 끝이 등 뒤까지 나갔고 그가 칼을 그의 몸에서 빼내지 아니하였으므로 기름이 칼날에 엉겼더라. 에훗이 현관에 나와서 다락문들을 뒤에서 닫아 잠그니라. 에훗이 나간 후에 왕의 신하들이 들어와서 다락문들이 잠겼음을 보고 이르되
왕이 분명히 서늘한 방에서 그의 발을 가리우신다.
하고 그들이 오래 기다려도 왕이 다락문들을 열지 아니하는지라 열쇠를 가지고 열어본즉 그들의 군주가 이미 땅에 엎드려져 죽었더라. 그들이 기다리는 동안에 에훗이 피하여 돌 뜨는 곳을 지나 스이라로 도망하니라. 그가 이르러 에브라임 산지에서 나팔을 불매 이스라엘 자손이 산지에서 그를 따라 내려오니 에훗이 앞서가며 그들에게 이르되
나를 따르라! 여호와께서 너희의 원수들인 모압을 너희의 손에 넘겨주셨느니라!
무리가 에훗을 따라 내려가 모압 맞은편 요단강 나루를 장악하여 한 사람도 건너지 못하게 하였고 그때에 모압 사람 약 만 명을 죽였으니 모두 장사요 모두 용사라. 한 사람도 도망하지 못하였더라. 그날에 모압이 이스라엘 수하에 굴복하매 그 땅이 팔십 년 동안 평온하였더라.
에훗 후에는 아낫의 아들 삼갈이 있어 소 모는 막대기로 블레셋 사람 육백 명을 죽였고 그도 이스라엘을 구원하였더라.
사사기의 흐름을 보면 이스라엘의 범죄의 악순환과 하나님의 구원사를 보여줍니다. 어떤 학자는 사사기가 쓰리 에스의 책이다라고 표현하고 있는데요. 바로 sin, 그들의 죄악과 sorrow, 그들의 슬픔과 탄식, 또한 salvation, 바로 하나님의 구원, 이 세 박자가 계속해서 반복되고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오늘 말씀을 보더라도 이스라엘의 범죄로 시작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십이 절 말씀에 이스라엘 자손이 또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함으로 여호와께서 모압의 왕 에글론을 강성하게 하사 그들을 대적하게 하시매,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버리고 범죄하자 하나님께서는 이 모압의 왕 에글론을 통해 십팔 년 동안 이스라엘을 징계하십니다. 이제 다시 이스라엘 백성들이 슬픔으로 애통함으로 하나님을 부르짖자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구원하시는데요. 십오 절 말씀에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한 구원자를 세우셨으니 그는 곧 베냐민 사람 게라의 아들 왼손잡이 에훗이라. 하나님께서는 한 구원자를 세우십니다. 그의 가문을 말씀하고 계신데요. 바로 베냐민 지파라는 것. 특별히 그가 왼손잡이라는 것을 성경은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여기서 왼손잡이라는 뜻은 오른손에 제 구실을 하지 못하는 사람. 다시 말해서 그가 선천적으로 오른손이 불구였고 왼손만을 사용할 수밖에 없었던 장애를 가진 자라는 것을 나타내고 있는 것입니다. 왜 하나님께서는 이 왼손잡이, 이 오른손이 불구인 에훗을 사용하실까요? 우리에게 오늘 말씀을 통해서 무엇을 말씀하고 있는 걸까요? 첫 번째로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약함을 강함으로 사용하십니다. 십육 절 말씀에 에훗이 길이가 한 규빗 되는 좌우의 날선 칼을 만들어 그의 오른쪽 허벅지 옷 속에 차고 공물을 모압 왕 에글론에게 바쳤는데 에글론은 매우 비둔한 자였더라. 하나님께서는 오른손이 불편한 에훗을 사용하셔서 이스라엘을 구원해 주셨습니다. 에훗은 공물을 바치고 에글론을 따로 만나서 은밀한 일을 말하겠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에훗이 삼손과 같이 힘이 세고 건장한 사람이었다면 에글론이 에훗을 만나 주었을까요? 하나님은 에훗의 약함을 사용하셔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하는 강함을 보여주셨던 것입니다.
우리 스스로 보기에, 다른 사람을 평가하기에 작아 보이고 보잘것 없어 보일지라도 우리가 낙심하지 말고 좌절하지 말 것은 우리가 하나님 손에 들리울 때 가장 약함이 강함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다윗을 보십시오. 하나님께서 사무엘을 통해서 이새의 아들 중에 기름 부을 자가 있다라고 말씀하셨을 때 이새는 자신들의 아, 자신의 아들들을 데려오지만 거기에는 다윗이 없었습니다. 다윗은 양을 치고 있었고 존재감이 없는 작은 꼬마에 불과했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그를 들어 쓰실 때 그는 이스라엘에서 가장 훌륭한 왕이 될 수 있었습니다. 베드로를 보십시오. 그는 본래 학문이 없고 어부에 불과했습니다. 하지만 주께서 그를 들어 쓰실 때 그는 말씀과 같이 순교하기까지 주님을 전하는 놀라운 사도로서 쓰임을 받을 수 있었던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일 장 말씀을 보면, 그러나 하나님께서 세상에 미련한 것들을 택하사 지혜 있는 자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고 세상에 약한 것들을 택하사 강한 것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며 하나님께서 세상에 천한 것들과 멸시받는 것들과 없는 것들을 택하사 있는 것들을 폐하려 하시나니 이는 아무 육체도 하나님 앞에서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우리를 통해 하나님만이 드러나고 하나님만을 자랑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은 하나님의 사람과 함께 하십니다. 이십오 절 말씀에 그들이 오래 기다려도 왕이 다락문들을 열지 아니하는지라 열쇠를 가지고 열어본즉 그들의 군주가 이미 땅에 엎드려져 죽었더라. 십팔 절에서 이십오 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여러 의문들을 갖게 합니다. 십구 절 말씀을 보면 에훗은 왕인 에글론을 독대하면서도 아무런 의심을 받지 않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비행기를 탈 때, 다른 도시든 다른 나라를 갈 때 이 엑스레이를 통과하는 것이 당연한 것이고 또한 가방을 체크하는 것이 기본일 것입니다. 하지만 에훗은 왕을 만나러 가면서도 아무런 몸수색을 받지 않았습니다. 그가 아무리 장애가 있을지라도, 그가 아무리 비밀스러운 일을 말하려고 할지라도 왕궁의 경비들은 그를 검사하는 것이 기본일 것입니다. 또한 두 번째로 의문이 되는 것은 에훗이 에글론을 암살하는 가운데 비명소리나 어느한 소리도 들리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또 마지막으로 의문되는 것은, 세 번째로 의문되는 것은 그가 왕을 죽이고 도망할 때 신하들은 상식을 벗어날 정도로 왕을 오래도록 기다렸다라는 것입니다.
이 모든 의문들의 답은 무엇일까요? 바로 하나님께서 에훗과 함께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에훗과 함께 하셨기 때문에 이 에글론이라는 왕과 독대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에훗과 함께 하셨기 때문에 이 암살 현장 가운데 아무런 소리가 없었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에훗과 함께 하셨기 때문에 그는 도망칠 수 있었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세상 끝날 때까지 너희와 함께 하시겠다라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에훗의 이야기처럼 그 모든 의문의 답이 하나님께서 함께 하셨기 때문이라면 우리의 인생 가운데 모든 의문의 답은 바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에 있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과 동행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하나님께서는 영원한 평온을 허락해 주십니다. 삼십 절 말씀에 그날에 모압이 이스라엘 수하에 굴복하매 그 땅이 팔십 년 동안 평온하였더라. 말씀은 이스라엘이 팔십 년 동안 평온하였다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이것은 사사기에서 가장 긴 평온을 보여주는데요. 말씀 처음에서 사사기에는 반복되는 사이클이 있다고 했습니다. 그것은 이스라엘의 범죄, 또한 슬픔과 탄식, 또한 하나님의 구원으로 이 세 가지가 계속해서 돌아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이 주기를 잘 살펴보면 한 가지 중요한 사실을 발견하게 되는데요. 그것은 이스라엘의 범죄의 기간과 범죄로 인해서 징계받는 기간과 이 하나님의 구원의 평온의 기간이 큰 차이를 보인다라는 것입니다. 이 전에 말씀을 보면 옷니엘의 그 일로 인해서 이 징계받는 시간은 팔 년이고 또한 이 하나님의 구원의 평강이 사십 년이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또 오늘 말씀에서도 징계의 기간이 십팔 년밖에 안 되는데 이들의 구원의 기간이 팔십 년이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는 이것을 통해서 무엇을 깨달을 수 있을까요? 바로 하나님은 사랑과 자비가 넘치신다라는 것입니다. 징계와 비교할 수 없는 하나님은 그 구원과 평강을 우리에게 허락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아니, 어떻게 보면 징계 또한 자세히 살펴보면 징계 또한 또 다른 하나님의 사랑의 표현이라는 것을 깨달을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말씀을 정리해보면 하나님은 에훗을 통해서 이 약한 자를 사용하셔서 강함을 드러내시며 그 가운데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라는 것을 보여주십니다. 또한 이 구원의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은 징계 또한 또한 구원 또한 모든 것이 하나님의 사랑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변함없는 사랑을 깨닫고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으로 말미암아 온전히 하나님만을 드러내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